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려서부터 친구였던 미지가 언제부턴가 나를 만나려고 하지 않는다. 전화나 문자는 곧잘 받는데 통 집 밖으로 나오질 않는 것이다. 마침 학교도 종강을 한 터라 난 미지의 집에 직접 찾아가 보기로 했다. 미지의 부모님과도 어려서부터 알고 지낸 사이라 나는 어렵지 않게 미지의 방에 들어갈 수 있었다. 어, 미지야, 너 얼굴이 왜 그래? 미지는 눈 밑에 시커멓게 다크서클이 져 있고 몸은 바싹 말라 있었다. 너 어디 아파? 미지는 말하는 것도 귀찮은 듯 그저 고개만 내저었다. 물어도 대답이 없는 그녀를 뒤로하고 거실로 나온 나는 미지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네? 귀신에 들렸다고요? 어머니가 미지의 상태를 설명하며 꺼낸 말은 놀랍게도 귀신이었다. 병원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해서 무당을 불러봤는데 미지의 양쪽 어깨에 귀신 둘이 붙었다고 하더라고. 그럼 구슬에서 쫓아내면 되잖아요. 그게 쉽지 않은가 봐. 나는 무거운 마음으로 미지의 집을 나오며 시골에 계신 고모할머니를 떠올렸다. 할머니라면 미지를 낫게 해줄지도 몰라. 나는 시골에 전화를 넣어 상황을 설명한 후 고모할머니를 동남시로 모셔오기에 이르렀다. 백발의 고모할머니는 새하얀 한복에 꽃무늬 신발을 신고 우리 집에 오셨다. 그 친구 집이 어디냐? 고모할머니는 쉬지도 않고 곧장 미지의 집으로 가자고 했다. 미지의 방에 들어가 직접 상태를 살핀 할머니는 굳은 표정으로 방을 나왔다. 그리곤 미지 어머니의 질문에 아무런 답도 해주지 않고 바로 발길을 돌려버렸다. 우리 집으로 돌아온 고모 할머니는 고기 위주의 식사를 한 끼 거하게 하고 나서야 입을 열었다. 영진아, 네 친구 어깨 위에 동자 귀신 둘이 올라가 있더구나.
동자 귀신이요? 내가 깜짝 놀라 되묻자 할머니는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었다. 어디 놀러 갔다가 붙여온 것 같은데 본인은 어디서 붙은지도 모를 게야. 수영장이나 놀이동산 같은 데서 붙었을 것 같은데. 어... 충분히 가능한 얘기였다. 미지는 어려서부터 유난히 놀이동산을 좋아했고 나와 같은 대학에 들어간 후에도 자주 놀이동산을 찾곤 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내가 근심 어린 표정으로 묻자 고모 할머니는 지그시 나를 바라봤다. 친한 친구냐? 그럼요. 늘 붙어 다니던 친구인데 갑자기 이렇게 돼서 꼭 날개를 잃은 것 같아요. 날개를 잃은 것 같다. 그 정도로 아끼는 친구라는 거지? 네. 그리고 나중에 할머니 손주 며느리가 될지도 몰라요. 물론 미지와 결혼을 하고 싶다는 건 나의 희망사항일 뿐이다. 나의 말에 할머니는 빙그레 미소를 지으며 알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네 도움이 좀 필요하단다. 리스크가 있을 텐데 괜찮겠니? 리스크요? 할머니가 그런 말도 아세요? 연석, 할미 무시하지 마라. 이래봬도 할미 공부하는 무당이다. 아, 네. 근데 그 방법이라는 게 뭐예요? 고모 할머니는 내게 작은 쌀이비 하나를 건넸다. 이게 뭐예요? <laughs> 그게 보기엔 우스워 보여도 99일 동안 햇빛에 말리고 또 99일 동안 그늘에 말린 후에 4일 밤낮으로 신묘한 연기를 씌운 빗자루다. 마트에서 파는 빗자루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어리석은 소리. 아무튼 이 쌀이비를 들고 친구를 찾아가라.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친구의 양쪽 어깨를 아주 강하게 세 번씩 내리치거라. 그럼 친구는 이전 생활로 돌아갈 수 있을 게야. 그런데 할머니는 갑자기 말을 멈추었다. 그런데 뭐요? 할머니는 굳은 표정으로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아니다. 미리 얘기해봤자 소용없겠지. 어쨌든 친구를 살리고 싶으면 얼른 가서 할미가 시킨 대로 해. 네, 할머니. 조금 미심쩍은 생각이 들었지만 할머니는 무진리 인근에서 워낙 알아주는 무당이었기에 믿고 따를 수밖에 없었다. 한 걸음에 미지의 집으로 달려간 나는 모처럼 거실에 나와 있던 미지의 어깨를 느닷없이 빗자루로 내리쳤다. 갑작스런 내 행동에 미지의 부모님은 놀라 달려왔고 미지도 어쩔 줄 모르고 비명을 질렀다. 하지만 난 미지를 살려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정확히 세 번씩 미지의 양 어깨를 내리쳤다. 죄송해요. 하지만 이렇게 해야 미지가 살아요. 말리는 미지의 부모님을 밀쳐내며 빗자루를 휘두른 끝에 결국 미지는 그 자리에서 혼절해버렸다. 갑자기 벌어진 일에 미지의 부모님은 나를 죽일 듯 노려봤다. 영진이 너 이게 무슨 짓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할머니가 이렇게 해야 미지를 살린다고 해서. 미지 부모님은 날 더 책망할 시간도 없이 미지를 들쳐업고 병원으로 향했다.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집으로 돌아온 나는 고모할머니에게 미지의 집에서 일어났던 일을 얘기했다. 할머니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됐다. 미지는 이제 동자 귀신한테서 벗어난 것 같으니까 영진이 넌 어서 짐을 싸라. 할미랑 시골로 내려가자.
네? 시골이라니요. 갑자기 시골은 왜? 전 미지 문병도 가야 하고 미지 부모님께 오해도 풀어드려야 해요. 아마 엄청 화가 나셨을 거라고요.
글쎄, 그건 걱정 말고 할미가 시키는 대로 해. 네 친구는 다 나았으니까 당분간 그대로 두면 모두 풀릴 게야.
낫기는 뭐가 다 나아요. 병원에 실려갔는데. 할머니 때문에 저만 이상한 사람 됐다고요.
하하, 이 녀석이 천하의 명주보살 말을 거역하겠다는 게야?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들어? 이 할미가 쓸데없이 이러겠어?
할머니의 눈에 갑자기 노기가 어렸다. 알았어요, 할머니. 짐 쌀게요. 할머니의 섬뜩한 눈빛에 주눅이 들어버린 나는 울며 겨자 먹기로 할머니를 따라 나섰다.
자, 영진이 넌 당분간 저기 황토방에서 지내라.
네? 시골집에 도착하자마자 할머니는 마당 구석에 있는 허름한 황토방으로 날 안내했다. 저기는 왜요?
영진이 너 몸이 이상한 거 못 느끼겠냐?
아니요, 전혀요.
그래? 이상하네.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없다니 무슨 말씀이시지? 황토방에 들어가는 문제로 한참 할머니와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데 미지에게 전화가 걸려왔다. 내 덕분에 몸이 예전으로 돌아왔다며 고마움을 전하는 전화였다. 나는 기쁜 마음으로 할머니에게 소식을 전했고 할머니는 잠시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다시 창도 없는 황토방으로 들어가라고 강요했다. 할머니, 이유나 말씀해 주세요. 절 시골에 데려온 것도 저런 지저분한 방에서 지내라고 하시는 것도 이해를 못하겠어요.
내가 거세게 항의하자 할머니는 어쩔 수 없다는 듯 다시 내게 물었다. 너 정말 몸에 아픈 데 없냐?
전혀요. 3일 연속 밤을 새도 거뜬할 정도라고요. 히히.
희한한 녀석이네. 그럼 네 어깨 위에 붙은 동자 귀신을 그대로 데리고 다녀도 괜찮겠냐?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깜짝 놀라 묻자 할머니는 그제야 자초지종을 설명해 주었다. 지금 네 양쪽 어깨 위에는 네 친구한테 붙었던 동자 귀신 둘이 앉아있다. 아주 심통난 얼굴로 말이야. 아마 네가 전혀 귀신의 영향을 안 받으니까 더 심술이 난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그 녀석들을 물리치려면 황토방에 들어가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할 게야. 어떠냐? 그래도 안 들어가고 버틸 테냐?
그 귀신들이 왜 저한테 붙은 거예요?
아이고, 체력만 좋지 머리는 잘 안 돌아가는구만. 저런 녀석이 내 조카 손주라니.
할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섭섭하게 하세요?
알았다. 설명해 주마. 내가 너한테 준 쌀이비는 동자 귀신을 옮겨 붙게 하는 물건이었다. 쌀이비 덕에 동자 귀신이 너한테 붙었으니 이제 황토방에 들어가서 저 심술궂은 녀석들을 쫓아내야지.
어? 할머니, 미리 말도 안 해주고 저한테 귀신을 옮겨 붙였단 말씀이세요?
현석! 네가 친구한테 붙은 귀신을 떼달라고 하지 않았냐?
그렇긴 하지만 이런 방법을 쓸 줄은. 그럼 전 이제 어떡해요?
<laughs> 걱정할 필요 없다. 이 할미가 또 다른 쌀이비를 준비했거든. 너한테 준 것과는 상대가 안 되게 영험한 물건이지. 내가 그 쌀이비를 너한테 휘두르면 옮겨갈 곳을 찾던 동자귀신들이 황토방 부적에 달라붙을 게야. 내가 황토방에 미리 부적을 붙여놨으니까 말이야.
아, 근데 그러다 할머니한테 옮겨가면요?
<laughs> 그건 할미가 모시는 신령님이 누군지 모르고 하는 소리지. 만약 동자 귀신들이 할미한테 넘어오면 지옥을 맛보게 될 게야. 동자 귀신들도 그걸 알 테니 절대 못 들어오지. <laughs>
알겠어요, 할머니. 그런 무서운 표정은 그만 지으세요.
나는 할머니가 시키는 대로 황토방에 들어갔다. 그리고 뜨거운 열기를 참아가며 밤낮으로 쌀이비지를 받았다. 내가 미지한테 했던 것처럼 금세 끝날 거라 생각했는데 그 과정은 장장 3일간 계속되었다. 귀신 떼어내는 게 그리 쉬울 줄 알았냐? 힘이 넘치는 고모할머니는 밤낮으로 그 일을 계속했고 나는 거의 초주검이 된 후에야 황토방을 나올 수 있었다. 정확히 3일하고도 10시간 만이었다. 만신창이가 된 나는 할머니 방으로 자리를 옮겨 사흘간 휴식을 취해야 했다. 어느 정도 기운을 회복한 난 할머니께 궁금한 것을 물어보았다.
할머니, 그런데 만약 제가 그 동자 귀신들을 그냥 달고 다녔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글쎄다. 넌 귀신의 영향을 별로 안 받는 무딘 녀석이라. 동자 귀신들이 알아서 다른 사람한테 옮겨갔을지도 모르지. 동자 귀신들은 재미없는 걸 견디지 못하니까 말이야. <laughs> 그나저나 우리 조카 손주가 몸 하나는 튼튼하구나. 그래서 오히려 동자 귀신을 떼어내는데 힘이 들었어. <laughs>
할머니 그만 놀리세요. 지옥은 동자 귀신이 아니라 제가 맛봤다고요.
나는 며칠 더 요양을 하고 가라는 고모할머니를 뒤로하고 동남시로 돌아왔다. 며칠 후 우리 집에 찾아온 미지는 내 몰골을 보고 깜짝 놀랐다.
어머, 영진이 너 누구랑 싸웠니? 아님 누구한테 심하게 맞았어?
예전에 수다스런 모습으로 돌아온 미지는 내 얼굴 곳곳에 남은 싸리비 자국을 재밌다는 듯 들여다봤다.
이게 다 너 때문에 생긴 상처라고 알기나 해? 치, 글쎄, 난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너랑 너희 고모할머니 덕에 내 몸이 나았다는 건 알아. 정말 고마워. 그래, 그럼 됐어.
나는 아직도 기력이 없어 힘없이 대답했다. 미지는 할머니에게 전해주라며 고급 한우 세트를 내밀었고 내게는 큰 선물이라도 하듯 말했다.
우리 이번 주말에 놀이동산 가자. 비용은 내가 다 쏠게. 그리고 그날 하루만큼은 네 여자친구가 돼줄 수도 있어.
선심 쓰듯 내뱉는 미지의 말에 난 화가 치밀었다.
미지 넌 이 몸을 보고도 고작 한다는 말이 놀이동산이냐? 그리고 뭐? 하루 동안 여자친구가 돼준다고? 싫음 마. 그럼 호진이랑 가지 뭐. 뭐? 호진이랑? 아니야, 그건 안 돼. 그 녀석 속이 아주 검은 녀석이라고. 내가 갈게, 내가. 가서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미지를 여친으로 만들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하이에나 같은 호진이 녀석에게 내 미래의 와이프를 뺏길 수는 없었다. 결국 그 주 토요일, 난 아픈 몸을 이끌고 미지와 놀이동산에 갔다. 그 바람에 몸은 더 쑤셔왔지만 솔직히 난 아주 행복했다. 단 하루 동안이라도 미지가 나의 여자친구가 되어주었으니.